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우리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읽어보면 곱씹으면 참 귀한 비밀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고난과는 상관이 없는 존재입니다. 그는 왕의 아들이자 왕과 다를 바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 고난은 종의 아들이 겪는 고난보다 큰 고난이었습니다. 십자가라는 절대적인 고난의 수준도 컸지만 왕이기에 상대적으로 그 고난의 강도는 더욱 컸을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은 무엇이라고 기록하냐면 그가 고난으로 순종을 배웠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고난당하실 이유가 없으셨기 때문에 순종을 배우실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행적이 기록된 복음서를 보았을 때 이 복음서는 만물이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귀신도 순종하고 바다도 예수님께 순종합니다. 질병도 예수님 앞에서 순종합니다. 그런데 모든 만물이 순종하는 이 예수님께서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셨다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씀은 이 순종이 온전함을 이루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 그는 온전한 존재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받으신 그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비로소 하나님 되심을 이 땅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보이셨습니다. 비로소 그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심이 드러났고 말씀은 그 사건을 온전케 된 사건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 예수님의 이 고난은 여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동일한 원칙이 우리에게도 주어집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케 되셨듯 우리 역시 고난을 통해 순종함을 배웁니다. 그리고 그 순간순간의 순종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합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요즘 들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임하는 고난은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순종을 배우게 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우리를 온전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우리를 채워 온전케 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고난을 통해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았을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찾게 되는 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듯이 우리가 고난 가운데 순종함을 법을 배워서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 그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은 우리 가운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구원이 고난 가운데 임합니다. 고난이 구원입니다. 이 고난을 순종으로 받아 구원에 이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과 함께 남포교회 우리 박영선 목사님의 영상을 여러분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영상과 함께 귀한 은혜가 우리의 고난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고난이 구원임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에게 임하는 이 고난들로 순종함을 배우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순종함으로 온전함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넘어지고 깨어지고 답답하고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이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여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